을사오적. 천구백오 년 일본이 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기 위해 한국 정부를 강압하여 체결한 을사조약. 당시 찬성을 표시했던 매국노 이완용을 비롯하여 이근택, 이지용, 박제순, 권중현 등 모든 책임을 고종 황제에게 전가했던 정부 대신 다섯 명을 이르는 말입니다. 을사조약에 따라 대한제국은 외교에 관한 모든 일을 할 때 일본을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해서 대한제국은 멸망의 길로 접어들었고 우리 민족은 길고도 긴 일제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을사오적처럼 국가를 망쳐버린 매국노가 있는 것처럼 탈모를 일으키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환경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물론 탈모의 가장 큰 원인은 유전이지만 그 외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들에 의해 탈모가 일어나거나 유전자를 발현시켜 탈모를 유발합니다. 모발 오적, 바로 스트레스, 담배, 헤어드라이어, 계면활성제 샴푸, 염색 및 파마 등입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 모든 질병의 원인인 스트레스는 탈모의 가장 큰 원인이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솔 호르몬이 증가합니다. 이 현상이 반복되면 모세혈관이 수축돼 모낭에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합니다. 때문에 영양 부족으로 모발이 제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게다가 스트레스는 테스토스테론을 디에이치티로 전환시키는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둘째, 담배. 각종 발암물질들이 함유하고 있는 담배는 활성산소를 증가시킵니다. 혈관을 손상시키고 모근세포를 공격하여 이중 삼중으로 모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담배를 피울 때 생기는 일산화탄소는 헤모글로빈 친화력이 산소보다 커서 산소를 몰아내고 헤모글로빈과 결합합니다. 이로 인해 모발의 영양 공급을 감소시켜 탈모를 유발합니다. 셋째, 헤어드라이어.
헤어드라이어는 전자파가 가장 많이 방출되는 전자제품입니다. 전자파가 두피에 노출되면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되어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가급적 사용을 줄여야 합니다. 만약 사용하려면 두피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서 이용하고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계면활성제. 머리카락을 세척하고 기름기 및 불순물을 제거하는 계면활성제 중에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 성분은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모발세포를 파괴시켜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성분이 들어있는 샴푸는 가급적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사용할 경우에는 단시간에 이용하고 말끔히 헹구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염색약과 파마입니다. 많은 모발 염색약에는 파라페닐렌 디아민 및 유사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염색을 잘 착색시키기 위해 과산화수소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화학물질은 활성산소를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두피를 자극시키고 모발의 큐티클을 손상시켜 모발의 건강을 해칩니다. 파마는 머리카락을 전열기나 화학약품으로 힘을 가해 곧게 펴거나 구불구불하게 하는 것입니다. 모발은 이황화 결합으로 이루어졌는데 파마를 하게 되면 결합이 파괴되어 모발이 약해져 탄력성이 없어지게 됩니다.